서기전 20년 신라 혁거세 거서간이 마한왕에게 사신 호공을 보냈습니다. 호공왈 이 오왕 겸어하여 견하신하여 말리얼리 나오 임금왕 겸손할 겸 빌허 우리 임금이 겸손하여 우리 임금은 신라 혁거세 거서간입니다. 견, 보낼 견, 여기서는 하여금 견, 아래하, 신하신. 하신은 신하가 자기를 낮추어 이르는 말입니다. 저로 하여금, 저는 신라의 사신 호공입니다. 수빙하니 가위 가을의 의니라. 닦을 수, 여기서는 행할 수, 불을 빙, 여기서는 찾아갈 빙, 방문하게 하였으니 가, 오를 가, 이를 위, 지날과 어조사어, 예도래 어조사의, 예의에 지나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대왕 형노하여 말리얼리 컨대 임금왕 빛날 혁, 여기서는 성낼 혁, 노할 노, 성낼 노, 대왕이 크게 성을 내고 대왕은 마한왕입니다. 급지이병하니 시하이야오 위협할 급 갈지 써이 병사병 병사로 위협하니 이시 어찌하 뜻의 어조사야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다시 합니다. 이 오항 겸어하여 우리 임금이 겸손하여 견하신하여 저로 하여금 수빙하니 방문하게 하였으니 가히 과을의 의니라 예의에 지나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대왕 형노하여 대왕이 크게 성을 내고 급지이병하니 병사로 위협하니 시하이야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